자, 우선은 워밍업 같은 느낌으로 이게 제가 받아온 굿즈거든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젠티 굿즈고요. 그 굿즈를 오만 원 이상 구매하면은 그 무슨 뽑기 같은 거 할 수 있어가지고 이런 굿즈 같은 거 나눠주거든요. 거기에서 아젠티가 걸렸습니다. 저번에도 아젠티 걸려가지고 좀, 아, 이게 <laughs> 그렇긴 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아젠티가 걸렸고요. 카드는 이번에 백로가 나왔어요. 많이 예쁘죠? 홀로그램 같은 느낌. 컵홀더 이렇게 생겼고요. 귀엽게 생겼죠? 제가 또 이제 이걸 모으고 있어가지고, 아, 은랑 에디션 하나 더 있고요. <laughs> 두 개째 은랑 에디션. 나머지 하나는, 어, 여러분들한테 오프라인 이벤트에서 드릴 수도 있고요. 하나 또 구성이 또 생겼어요. 그래서 이것도 다음에 만나면, 만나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. 그리고 장패드입니다. 장패드. 자, 은랑에 이렇게 그려져 있죠. 이런 식으로 박스, 박스째로 돼 있고요. 장패드. 한번 까볼까요? 네, 여기 있는 이 박스를 제외시키니까 이렇게 비닐에 들어있네요. 이런 식으로. 비닐을 까야겠죠? 비닐을 까서 그냥 찢어 버립시다. 찢으면은 이렇게 장패드가 나오네요. 오, 야, 뭐야, 재질 괜찮은데? 아, 괜찮은데요? 장패드 좀 너무 커가지고 화면에 다 안 담기는데, 오, 예쁘네. 야, 엄청 예쁘네. 아, 발가벗은 폼폼입니다. <laughs> 발가벗은 폼폼. 자, 그래서 이 폼폼을 한번 포장을 뜯어보면은, 어! <laughs> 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귀엽네요. 아, 이렇게 케이블 타이에 걸려있구나. 이런 식으로. 케이블 타이에 속박되어 있는 폼폼이었습니다. 근데 귀가 좀 힘이 없다. 그리고 귀 쪽이 되게 약해가지고 이거 잡아 뜯으면 그냥 뜯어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, 이거. 그리고 뭐 발바닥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좀 구현이 돼 있고요. 목에, 목에 원래 이런 게 있었구나. 어, 뭐야, 이거 뺄 수 있는 거였네? 마지막 남은 한 가지 옷까지 벗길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옷 입히기용 세트인, 아, 옷도 또 이렇게 가져왔어요. 야, 이런 식으로 골판지에 다 묶여 있네요. 여기 모자도 이렇게 있고, 모자가 근데 겁나 커. 이거 봐봐. 모자 부피가 좀 커요. 이거는 원래 이런 게 있었나? 그것도 있고요. 아, 이거 귀에다 다는 거다, 이거. 목도리도 하나. 무겁고 또 이제 귀를 이렇게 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끈으로 돼 있습니다. 한번 입혀볼까요? 딱 봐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겠는데? 자, 우선 모자부터 하면은 무게 때문에 힘들 테니까 옷부터. 옷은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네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야, 내가 아, 나이 서른 먹고 인형 옷 입히기를 하고 있다니 진짜 대박이긴 하지만. 자, 이렇게 팔을 안에다 넣으면은 안 들어가네요. 아, 이렇게 잡고 빼야 되네. 잡고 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폼폼이 단추를 좀 잠가주면은, 네, 폼폼이가 살이 쪄가지고 잘 안 잠가진다. 어, 이렇게 잠가주면은 옷에 입혔고요.
아까 목도리가 원래 기본적으로 껴지긴 했었는데 이런 문양은 없었거든요. 클로버 문양. 이게 추가가 됐습니다. 자, 입히려면은 위로 하는 것보다 아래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머리보다는. 이렇게 가슴에다가 입혀주고, 아니 목에다가 입혀주고, 아무튼 목을, 목에다 이렇게 억지로 걸쳐주면은 폼폼이 완성입니다. 아니다, 이거 안 깨졌다. 완장. 완장도 이렇게 껴주면은 아, 폼폼이 완성입니다. 약간 좀 이제 옷 입히면서 현타가 좀 왔거든요. 근데 그것도 잠시 귀엽네요. 폼폼이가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매해온 갤럭시 에스 이십사입니다. 한번 케이스에다 껴볼까요? 여기에 삼성 강남에서만 파는 색깔이라고 하더라고. 보기 힘든 색깔이죠. 일단 제가 되게 선호하는, 선호할 것 같은 그런 케이스고요. 게임기 모양으로 돼 있죠. 이렇게 이거 한번 껴볼게요. 하드 케이스에다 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꼈더니 아, 테두리가 거의 안 보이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살짝 살짝만 보이고, 그 다음에 뒤 돌리니까 야, <laughs> 야, 겁나 예쁜데? 근데 요거 하실 분들은 아, 검은색 블랙을 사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요. 여기 보니까 이렇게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? 주황색이 좀 이렇게 노출돼 있어가지고 이 검은색으로 하면은 다 일체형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블랙으로 하시면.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케이스가 뒤에 후면에 완전 풀 프린팅이어가지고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뭐 하나 쭉 가잖아요. 그러면은 다 그냥 뜯어질 것 같아요, 느낌이. 그러니까 좀 조심하게 써야 됩니다, 이거. 자, 이것도 되게 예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일 코가 불가능. 요거는 그래도 일 코가 어느 정도 가능한데 이거는 일 코가 불가능한 케이스예요. 그러니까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겁나 예쁘거든요, 근데. 근데 마음 같아서는 전 이걸 끼고 싶어요, 이거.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. 자, 그래서 약간 푸르딩딩한 이 케이스하고 이 주황색하고 어울리, 어울릴지 한번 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뒤에 색깔 고르실 때는 파란색은 사실 지금 강남, 삼성 강남에서만 파는 색깔인데 그 파란색은 지금 품절이 됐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쉽게도 그건 안 될 것 같고, 아, 마찬가지로 여기 뒷면도 블랙이나 아니면은 뭐 화이트? 아니, 화이트가 이번에도 참 맞다 없다. 화이트도 없고 실버나 블랙? 그 두 가지 색깔 중에 하나가 좋을 것 같아요. 딱 봐도 좀 약간 뭔가 조화롭지 않죠? 색깔이 너무 많이 들어가, 들어가 있어가지고. 그리고 은랑 테마하고 그 다음에 빅스비가 나오면은 한번 그것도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